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! 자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비제이 김택환입니다. 오늘은 김택환의 중수빌드 제 팔 탄입니다. 자, 팔 탄이고요. 어, 오랜만에 이 맵이 나왔네요. 일단 선정된 분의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정되신 분은요, 단어 복승님께서 중수빌드로 황금 좌표를 부탁드린다고 하셨고, 어, 풀펫은 빼고 해달라 했고, 파라곤 군은 풀강 풀 파츠로 해달라고 하셨습니다. 그럼 한번 단어 복승님의 홀, 어, 그 황금 좌표 맵을 중수빌드로 선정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맵을 보도록 할게요. 황금 오리엔트 좌표죠. 네, 황금 오리엔트 좌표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맵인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맵은 이렇습니다. 난이도 세 개고요. 맵이 일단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일단 빌드가 잘 여러분들 도움이 되셔야지 또 공방에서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제가 황금문명 오리엔트 좌표를 중수빌드로 또 제팔 탄으로 선정하고 지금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파라곤에 펫 떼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파라곤의 펫을 뗐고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시작하시고 커팅을 하면서 쇼, 쇼 게이지만 남기고 쇼 치시고 부서를 쓰면서 살짝 끌면서 딱 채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각도 잡으시고 숏 풀 커팅하면서 채우시고 바로 부서를 써요. 또 이렇게 또 여기서 숏 풀 하면서 숨부를 쓰고 부서 쓸게요. 자, 쭉 갑니다. 부서를 쓰시고 또 풀 드립 쭉 끌어주시고 풀 드립 쭉 살짝 끌어주시고요. 또 부서를 쓰면서 풀 드립, 풀 드립 하면서 안 부딪히게 커팅을 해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숏 풀 드립을 하면서 살짝 끌어주시고요. 여기서는 숏 풀 커팅을 하면서 하나를 또 채웁니다. 그리고 떨어지고 나서 바로 부스터를 써주시고요. 풀 드립 해주시고 또 풀 드립 하면서 살짝 쭉 끕니다. 또 풀 드립 해주시고 여기서는 숏 하면서 감속을 해갖고 커팅을 하면서 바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시고요. 자, 마지막에 살짝 끌어주시면서 부스터를 쓰시고 요 앞에 가서 숏 풀 한번 하고 또 한 번을 합니다. 쭉 끌어주시고요. 그리고 계속 부스터를 씁니다. 자, 숏 하면서 커팅을 해주시고 또 커팅을 합니다. 자, 똑같이 해요. 여기서는 이제 순부 쓰지 마시고 부서 기니까 계속 부서 써주시고, 자, 또 부서 쓰면서 쭉 끌어주시고, 자, 여기서 한 번을 이제 쭉 하면서 나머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갑니다. 부서가 찼으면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원 끌기 되겠죠. 그리고 요 앞에서 이제 숏 풀 커팅 하면서 이렇게 가주시고요.
자, 구속 안 찼으면 쇼풀 하면서 풀 끌어주시고 풀드립. 여기서는 그냥 바로 커팅만 할게요. 커팅해가지고 사 타주시고, 그러면 이제 삼십팔 초가 이렇게 나옵니다. 빌드 간단하네요. 예, 어렵지도 않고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제팔 탄 황금 오레트 좌표, 황금 문명, 황금, 황금 문명 오레트 황금 좌표 중수 빌드를 찍었고요. 제팔 탄으로 미션을 성공했습니다. 여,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유튜브 김택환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댓글로 여러분들 원하시는 맵 있으시면 댓글로 써주시면 선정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구 탄 영상에서 뵙도록, 뵙도록 하고요. 오늘 팔 탄까지 미션을 성공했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